자, 이제 조금만 수업합시다. 자, 우리 이제 십일 쪽에, 어, 아까 뭐 하다가 변화 촉진자, 예, 하다가 예, 끝났을 겁니다. 그 제가 알고 있는 분이 그 할아버지가 scrotum에 cancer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scrotum에 cancer가 있으면 물 차는 건 아시죠? 근데 이제 이분이 팔십 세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병원에 가서 아, 조금 이게 scrotum이 좀 이상하다고 얘기했더니 보니까 암이라고 해서 이거를 잘라야 됩니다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아니 남자의 신발 이거 그거 심, 그걸 자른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또 어차피 나 죽을 건데 하지 말라고 그래서 이렇게 도중에 퇴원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가 아니 자르면 될 건데 이걸 키우면 안 된다 했더니 자기는 아닐 거라고 해서 고집을 쓰고 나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가 뒤, 뒤에다 대고 다시는 우리 병원 오기만 해봐 그래서 소리를 질렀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의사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는 다시는 병원에 가면 안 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몸을 갖고 계속 꼭꼭 참고 있었던 거죠. 한 일 년이 지났는데 엄청 커진 거예요. 물이 차갖고요. 그래서 제가 방문을 닦았는데 누워 계시는데 가운데가 불룩한 거예요. 이불 자체 이렇게 얇은 걸 덮었는데 그래서 아니 무슨 이상한 영화도 그런 것도 아니고 되게 커서 이게 뭐야 그랬더니 이게 완전히 수박만해진 거 있죠. 엄청 스크러진 거. 그래서 딱 보면 이렇게 투명해요. 이렇게 바늘 치면 금방 터질 것 같은 느낌. 그럼 너무 깜짝 놀라서 아니 이거 안 돼, 병원 가셔야 되더니 병원 안 가! 막 이러는 거예요. 자기 죽여달라는 거예요. 빨리 죽여달라고. 근데 그렇다고 죽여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거기다 얇은 수건을 밑에다 댔어요. 좀 위로 올리, 올리게끔. 그래서 이렇게 수건 내가 이렇게 위로 올렸거든요. 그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갔더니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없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고 거기 한 팔십 퍼센트가 좀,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만 남았어요. 이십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조금 더 수월해진 거죠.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이것 보라고 이렇게 좋다고 계속 올리면 된다고. 근데 제가 변화 촉진제 하려고 했다가 못했습니다. 결국. 결국 그것 때문에 돌아가시긴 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하여튼 이렇게 변화 촉진자 역할을 좀 잘해야 된다. 그다음에 나머지 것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고요. 자, 뒤로 갈게요. 자, 십이 번에 보시면 지역사회 조직 개발자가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요. 요거는 임상간호사가 하지 않는 지역사회 간호사의 독특한 역할이다라고 해서 이건 한 번도 나온 적은 없거든요. 근데 요걸 우리 지역사회 간호사는 좀 잘 활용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학교에 수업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시간으로 이제 강의를 하는데 대부분 이 요새 학생들은 시간 강사를 알아요. 그래서 교수님은 교수님이고 우리는 강사님 뭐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보면 내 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맨, 맨 처음에 가면은 어, 과대 누구세요? 그래서 과대를 얘기해, 그러니까 과대가 손 들어보면 저는 제 수업에서는 과대 취급 안 하겠습니다. 제 과대를 따로 뽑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 제 시간에 과대할 사람 그러면 이제 손을 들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렇게 뽑아준단 말이야. 그래서 뽑아주면 이 친구는 이제 내 편이 되는 거예요. 내 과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과대 어디 갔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다음부터 이 과대가 굉장히 정신 차리고 잘해. 일을 열심히 해요. 결국 내 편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거를 우린 지역사회 조직 개발자라고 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보건소 가시면 음, 내 편을 하나 만들어 주는 게 좋아. 그래서 어느 마을에 갔어, 아니면 어느 지역에 가서 거기에 조금 액티브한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뭐 아까 말한 대로 과대 뭐 이렇게 주면 그다음부터 이 사람이 내 말을 잘 듣고 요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이랑 연결을 해서 내 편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조직 개발자 역할도 좀 하는 게 좋겠다 보시면 돼. 그래서 거기 보시면 두 번째 줄에 기존의 어머니회, 마을 조직 등을 활용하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지역사회 간호사 역할에 대해서 한번 훑어봤고요. 자, 체크포인트 잠깐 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역할 확대가 있고 역할 연장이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요 두 개 좀 해석을 해드릴게요. 이거 중에 역할 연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역할 연장은 말도 안 되지만 이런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의사의 하는 일이다. 뭐 딱 구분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제가 이렇다고 봅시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 간호사들의 역할이라고 보자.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를 간호조무사의 역할이라고 보자. 라고 했을 때, 자, 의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의사들이 더 많은 일을 하게 돼요. 그럼 의사도 인간이잖아요. 그럼 요 뒤에 일을 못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일을 우리가 해주는 거를 역할의 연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아이브이 같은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국에서는 뭐 피에이, 엠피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뭐 아이브이도 있고 요새는 뭐 불법이긴 하지만 남자 간호사 같은 경우는 수술장에서 오픈하고, 그렇죠? 그리고 의사가 수-, 혹만 딱 대고 나머지 슈처하는 것도 간호사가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모두 역할의 연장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역할의 확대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확대하는 거죠. 그래서 요게 대표적인 게 전문 간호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역할의 확대가 더 이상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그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건강관리 체계에 따른 간호사 역할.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간호사의, 지역사회 간호사